준비학습을 한번 볼게요. 124쪽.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시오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지금 X쪽을 말하고 이건 Y쪽을 말해요. 원점에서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갔다가 위로 두 칸 가서 여기에만 점을 이렇게 찍는 거야. 이 4,2는 점이 하나야, 하나. 이거 자, 여기 찍고 여기 찍는 거 아니에요. 자, 옆으로 먼저 가고 위아래로 가고, 그 다음에 두 번, 이게 A, 두 번째는 여기서 세 칸 가고 밑으로 두 칸 가서 여기에만 점을 찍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기서 출발해서 두 칸 갔다가 밑으로 한 칸, 여기 멈춤. 그러면 점은 여기에만 찍는 거고, D는 자, 원점에서 출발해서 옆으로 두 칸, 위로 두 칸, 여기에다만 점을 찍는 거야. 그 다음 자, 행렬의 뜻을 한번 공부할게요. 행렬은 어떠한 자료를 복잡하니까 숫자만 넣어가지고 표시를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2010년도에 26.6, 28.7, 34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나의 표로 나타내어 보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2010, 2015, 2020을 기준으로 26.6, 28.7, 34 이렇게 했죠. 그리고 밑에 거에는 22.8, 22.8, 뭐 26, 33.4 이렇게 나와 있지. 속초랑 포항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거랑 이 속초 포항을 이렇게 한 줄로 쓰면 이 하얀색에 있는 데이터만 보면 이거를 이렇게 겹치는 게 자기 원하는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숫자만 직사각형으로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괄호로 묶어줘. 수나 문자를 직사각형 모양으로 해서 괄호로 묶어주면 이거를 행렬이라고 해요. 행렬. 뭐 이걸 어떻게 보면 숫자를 표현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숫자나 문자를 성분이라고 해요. 성분. 자, 그러면 어떠한 숫자를 봤을 때 가로줄 있죠? 이 가로줄이 행이에요. 1행, 2행. 그리고 세로줄을 열이라고 해요. 여기가 1열, 2열, 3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세로 가로 안 하고 가로 세로 하잖아요. 가로 세로 했는데 가로가 행이고 세로가 열. 이쪽이 행, 이쪽이 열이에요.
그럼 얘네들의 주소 있잖아. 행렬을 주소로. 예를 들면 1행 3열은 어떤 성분이 들어있냐? 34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자, 행이, 자, 예를 들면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를 써서 이 행렬의 그 크기나 규모를 어떻게 얘기하냐면 m 곱하기 n 행렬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행 먼저 쓰고 열 개수 쓰고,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같으면 정사각형이잖아. 그 정사각 행렬. 그리고 오, 똑같아. 가로 세로가 똑같으면 n차 정사각 행렬. 2차 정사각 행렬은 내용물이 이렇게 2 곱하기 2로 써져 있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1행, 2행, 2행, 1열. 2 곱하기 1 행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m이 2고 n이 1이 되는 거야. 얘는 1행이죠? 그리고 1열, 2열. 아이고, 3열이 아니라 1행, 2열, 1 곱하기 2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m이 1이고 n이 2가 여기선 되는 거야. 1행, 2행, 3행, 1열, 2열. 이렇게 여기는 2행, 2열. 정사각 행렬이죠. 2차 정사각 행렬이라고도 해요. 자, 행렬의 큰 이름은 대문자로 써요. 이렇게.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성분은 소문자로 쓰는데 그 위치를 A의 1행 이렇게 되면 1행 3열의 성분이다 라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 주소나 마찬가지야. 몇 동 몇 호. 앞에 게 행, 뒤에 게 열. 그래서 1행 1열, 1행 2열, 1행 3열, 2행 1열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 1행 2열은 1행과 2열이 만나는 여기. 그러면 1이 되겠죠? 그럼 5는 2행 하나, 둘, 3열. 3열이 바로 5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3 곱하기 2행렬이라고 했으니까 3행, 하나, 둘, 3행, 2열 이렇게 해서 내용물이 6개가 있는 거야. 그럼 6개는 이제 1행, 1열, 1행, 2열, 2행, 1열, 2행, 2열, 3행, 1열, 3행, 2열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i가 행이고 j가 열인데 행에다가 2배하고 1을 빼는 거죠. 그러니까 행의 앞에 있는 숫자지. 그래서 A의 1행 1열은 2 곱하기, 자, 여기 좀 숫자를 다른 걸 써줄까?
1행 1열은 2 곱하기 1 해주고요. 그 다음에 빼기 뒤에는 1을 해줘서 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의 1행 2열은 2 곱하기 1, 그 다음에 빼기 2 해라 이거예요. 그래서 0. 그럼 1행 3열은 자 이제 칼라는 똑같이 할게요. 2 곱하기 1 빼기 3 하란 뜻이야. 마이너스 1. 2행 1열은 2 곱하기 2 빼기 1, 그래서 3. 2행 2열은 2 곱하기 행수 쓰고 빼기 이렇게 쓰고 2. 2행 3열은 아 뭐야, 2행 3열 없죠? 어? 1행 3열 없는데 이거 왜 썼어? 이거 없습니다. 이것도 없어요. 그러면 A의 3행 1열은 2 곱하기 3 빼기 1, 5가 되고 3행 2열은 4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쓰느냐? 그냥 여기다 쓰면 돼요. 자, 최종 답은 1행 1열, 1행 2열, 2행 1열, 2행 2열, 2행 3행 1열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하트요. 자, 그럼 2번도, 자, 2번은 자, 똑같은 3행 2열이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을 제곱해서 합치면 돼. 1행 1열은 1 더하기 1에서 2, 1행 2열은 5, 2행 1열은 2제곱하면 2, 4, 1, 5, 2행 2열은 4, 4. 자, 3행 1열은 3제곱하고 1제곱하니까 10. 3행 2열은 3제곱 2제곱하니까 13. 이렇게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행렬이 서로 같을 조건은 모양이 같고, 자, 어딨냐? 같은 꼴이라는 건, 자, 행과 열의 수가 똑같고 그 내용물도 같으면 서로 같다 등호로 표시해요. 즉 2 곱하기 2 행렬이죠. 2 곱하기 2 행렬 서로 똑같아야 되고, 얘하고 얘 같아야 되고, 얘하고 얘 같아야 되고, 얘하고 얘도 같고, 얘하고 얘도 내용물이 다 똑같으면 돼. 그러니까 이거 봤을 때 얘가 얘가 같아야 되니까 x는 3. 그리고 y 더하기 z는 연립방정식 해야겠네요. 1이고요. 2y 더하기 z는 0이 되면 돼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A 더하기 B는 같은 위치에 있는 5랑 같고 4는 2D랑 같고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C랑 같고 A 빼기 B는 1하고 같고, 그러면 단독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여기서 D는 2, 여기서 C는 1, 이 둘은 연립방정식 해야 되죠. 둘이 더하면 6이니까 3, 3 넣어주면 B는 2가 돼야 1이 되죠. 이런 식으로 계산하면 돼요. 자, 생각 넓히기. 좌석이 예매가 됐으면 0, 아니면 빈 좌석은 1로 표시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5 곱하기 4행렬, 5행 4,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맞네. 그냥 이렇게 괄호 쳐서 빨강색은 예매가 완료됐으니까 예매가 완료된 건 0을 쓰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빨강색은 0을 다 쓰고 나머지 흰 색깔은 1, 1, 1, 1, 1, 1, 1을 다 써주면 그게 정답이 돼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뭐가 좋냐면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무슨 이런 프로그래밍을 할 때 이 기계들이 이해하기 쉽고 빨리 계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덧셈 뺄셈은 다음에 할게요.